불상 앞에서 목어로 파괴하는 비구니를 본 적이 있나요? 화자라는 이름의 이 비구니는 제가 본 중에서 가장 파격적인 인물입니다. 하지만 이것만으로는 그녀를 만족시킬 수 없었어요. 밤이 되면 화자는 가발을 쓰고 정교한 화장을 한 후 명품으로 온몸을 치장하고 최고급 호텔로 향합니다. 전 남편과 이혼한 후 그녀는 남자 없이는 살 수 없는 병에 걸렸다고 해요. 그런데 화자가 자신만의 세상에 빠져있는 사이 그녀는 이미 국제적으로 유명한 해리스 조직의 표적이 되어 있었습니다. 화자가 소유한 삼천 평 규모의 사찰 때문이었죠. 그들은 화자의 사찰에 큰 관심을 보이며 그녀에게서 돌파구를 찾으려 했어요. 매일 사람을 보내 화자의 모든 행동을 비밀리에 감시하며 약점을 찾고 있었습니다. 영상을 통해 그들은 중요한 인물을 발견했습니다. 바로 매번 화자에게 호스트를 주선해주는 박부성이었어요. 두 사람 사이에는 뭔가 말할 수 없는 비밀이 있는 것 같았죠. 게다가 해리스는 변장을 하고 박부성의 바에 잠입했습니다. 진실을 파헤치기 위해서였죠. 처음에는 너무 못생겨서 거절당했지만 다행히 박부성이 기회를 줬어요. 이렇게 해리스는 박부성 곁에서 서서히 그에게 접근하기 시작했습니다. 어느 날 화자가 다시 바에 와서 박부성을 찾았어요. 자신의 목표가 나타나자 해리스는 기회가 왔다는 걸 알았죠. 간절히 부탁한 끝에 박부성이 그를 화자의 방으로 데려갔습니다. 박부성은 해리스를 매우 실력 있는 호스트라고 소개했어요. 처음에 화자는 별로 믿지 않았지만 박부성의 계속된 추천과 해리스의 뛰어난 실력 덕분에 그날 밤 둘은 아름다운 관계를 맺게 되었습니다. 돌아가는 길에 박부성은 우쭐해하며 자랑했지만 자신이 이번 중매로 인해 끝없는 위험에 빠뜨렸다는 사실은 전혀 몰랐던 거죠.